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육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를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저희와 함께 참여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저희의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움이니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이 빛으로 나타나나니 나타나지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기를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네게 비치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대로 우리가 실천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또 책망을 받을 때도 있고 책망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가 입을 열어 말하게 하심 따라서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원수마귀 사단은 언제라도 틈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항상 거룩하신 성령님께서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그랬어요. 뭐가 참된 말이고 뭐가 헛된 말일까요? 우리가 이해하는 차원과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차원과 다릅니다. 우리가 말하는 차원은 웬만하면 그냥 그래 그래 맞아 맞아 하고 넘어갈 수가 있지만 우리 주님은 아주 정확하신 주님이시기 때문에 맞는 것은 맞다고 말하고 맞지 않는 것은 맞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랬어요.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저도 많이 속아봤어요. 근데 헛된 말이 그, 그 당시에는 아니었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헛된 말이었어요. 거짓은 처음에 드러난 것이 아니라 나중에 드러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거짓이 없고 참되어서 중간에도 거짓이 없고 참되어서 진행이 잘 되고 또 나중에도 거짓이 없고 진행이 잘 될 뿐만 아니라 결과가 참으로 좋게 나타나기를 주님 이름으로 항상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어떤 사람에게 임하느냐? 불순종의 사람들에게 임하거든요. 그러면 무엇이 불순종이냐 그 말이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는 것, 자기 멋대로 행하는 것, 그것이 바로 불순종입니다. 그러므로 너희와 함께 참여하는 자가 되지 말라. 저희와 함께 참여하는 자가 되지 말라. 저희가 있고 우리가 있어요. 저희들하고 우리들하고는 달라요. 저희들과 함께 참여하는 자가 되지 말라. 악을 행하는 자와 악을 행하지 말라. 우리는 주님 안에서 선을 행하는 자와 함께하고 서로 도모하면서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순종의 사람들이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옛날에는 사람의 뜻대로 살았어요. 윤리도덕적으로 살았어. 근데 지금은 사람의 뜻대로 살지 않기로 했어요. 윤리도덕대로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창조적인 은총으로 살아가는, 계시적인 그런 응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여러분들이 행하는 우리 모두가 빛의 열매인 줄로 믿습니다. 아까 내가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어디에서 은혜를 많이 받았을까요? 찬양의 은혜를 많이 받았어. 전신우 목사님 찬양할 때 은혜를 많이 받았어. 유수연 선교사님 찬양할 때 은혜를 많이 받았어. 이 마이크가 좀 다른 데보다 에코가 들어가니까 좋은 것 같아. 근데 이제 스피치로 할 때는 에코가 들어가면 안 되겠죠. 찬양할 때는 에코가 들어가면 아주 멋있게 들리잖아. 하나님도 우리가 행함에 있어서 바르게 행하는 자를 사랑하십니다. 바르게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어요. 그것은 어디서 비롯됐냐? 바로 천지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서로부터 비롯된 것이고 말씀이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우리는 말씀 따라서 살면 돼요. 순종하면 돼요. 이것저것 따질 필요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저 그저 순종하고 아름답게 복되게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어떤 철학적으로 살아가는 것도 아니요. 어떤 과학적으로 살아가는 것도 아니요. 어떤 수사학적으로 어학적으로 살아가는 것도 아니요. 오직, 오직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살아가면서 불순종하면 안 되죠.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시험하여 보라. 여기도 이렇게 나오네요. 십일조도 해놓고 시험하여 보라 그랬어요. 근데 시험해 본 사람마다 그냥 물질도 생기고 잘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도 기쁘게 할 것이 무엇인가를 시험해 보라 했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 누구한테든지 기쁘게 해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기쁘게 해드리는데 세상적인 즐거움, 그 기쁨이 아니라 영적인 즐거움, 기쁨, 하나님의 말씀에 희락이 넘치는 은혜의 강수가 넘치는 그런 기쁨으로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랬죠. 문자 그대로 어두운 일에 참여하면 안 되고 잘못하는 것은 잘못했다고 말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냥 넘어가면 안 되지 않아요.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고 말하는데 어떤 사람은 그러더라고. 잘못된 것을 책망해가지고 정죄를 해버려. 정죄를 하니까 이것이 간단히 끝날 것도 오래가. 정죄를 하니까. 그러니까 그냥 서로 그냥 화가 나고 막 그냥 눈을 붉히면서 나중에 어떻게 돼요? 아니 좋은 말 했는데 그것을 아멘 하고 받아들이면 되는데 안 받아들이고 그것을 막 그냥 끝장을 보려고 그래. 그냥 무엇을 그냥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을 하려고 그래. 그러면 오히려 사단이 틈을 타가지고 양쪽 다 문제가 생겨버려요. 한쪽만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 바른 말 한쪽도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바른 말 해놓고 왜 문제를 야기시키냐 이 말이에요. 바른 말 했으면 바른 말로 매듭을 짓고 바른 말 하면서 기도해 줘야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사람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또 책망하는 자도 잘 되고 책망받는 자도 잘 되고 서로 합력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일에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행사할 때나 안 그러면 예배 드릴 때 꼭 다툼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아. 아무것도 아닌 것 가지고 다툼이 일어나. 우리는 가만히 이렇게 살펴볼 것 같으면 우리 행사하지 않아요. 거의 안 일어날 날이 없어. 조금이라도 살짝이라도 일어나. 그러면 안 되겠죠? 그런 다툼이 일어나지 아니하고 오직 한마음 한뜻으로 오직 한 분이신 천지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 오직 한 분이신 구원의 주 예수님, 성령 충만, 말씀 충만, 감사가 넘쳐나는 그런 은혜의 강수가 흐르는 환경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책망받는 모든 것이 빛으로 나타나나니 나타나지는 것마다 빛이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또 마지막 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죽인 자들과 함께하면 잠자는 자예요. 우리는 살아있는 자와 함께 해야 돼. 살아계신 하나님과 영화롭게 있어야 된다니까요. 그리고 사람들하고 상대도 마찬가지요. 마귀 사단의 사람들이 있어요. 마귀 사단의 사람들과 함께하지 말고 깨어 일어나서 일을 해야 되죠. 생명의 일을 해야 돼. 죽는 일을 해서는 안 돼. 사는 일을 해야 돼. 깨어 일어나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에게는 한없는 은혜와 사랑과 기쁨이 무한히 넘쳐나는 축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혹시 이 말씀을 들으셨나요? 듣고 계시나요? 그러면 가까운 교회에 등록을 하세요. 그리고 순종하세요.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것저것 말하지 말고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될 때에 우리에게는 한없는 축복을 많이 받아서 기쁨이 세세무궁토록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